안녕하세요. 운세풀이사전 채널입니다. 1946년생 개띠는 사주학적으로 강한 책임감과 정의로운 성품을 지닌 세대로 평가받습니다. 개띠는 본래 충직하고 의리가 깊으며 도덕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띠입니다. 특히 1946년은 병술년으로 병화와 술토의 기운이 개띠의 본래 성향과 결합하여 더욱 강한 추진력과 지도력을 부여합니다. 병화는 태양처럼 빛나는 에너지를 뜻하며 술토는 안정적인 뿌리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어 1946년생 개띠는 밝고 따뜻한 성격을 지니면서도 강인한 의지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먼저 1946년생 개띠는 강한 도덕성과 신의가 특징입니다. 개띠 자체가 원래 의리와 신뢰를 중요하게 여기는데 병화의 정직한 성향과 술토의 견고한 기운이 더해져 더욱 확고한 가치관을 형성합니다. 이들은 거짓과 위선을 싫어하며 원칙을 지키려는 태도가 강합니다. 또한 한번 맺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주변 사람들에게 헌신적인 태도를 보이기 때문에 신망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성향은 특히 조직 내에서 신뢰받는 리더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한 타고난 지도력과 강한 추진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병화의 에너지는 강한 추진력을 의미하며 술토의 단단한 성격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1946년생 개띠는 한번 목표를 설정하면 이를 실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성향이 강하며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들은 자신이 옳다고 믿는 가치에 대한 확신이 강하여 자신의 신념을 지키면서도 이를 현실에서 구현해 나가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조직에서 자연스럽게 지도적인 역할을 맡거나 중요한 의사결정을 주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신뢰를 바탕으로 한 강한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개띠는 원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진실성과 신의를 중요하게 여기며 1946년생은 이러한 성향이 더욱 강조됩니다. 병화의 따뜻한 기운 덕분에 친화력이 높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술토의 안정적인 성향이 더해져 신뢰를 형성하는 능력이 탁월하며 한번 형성된 관계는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특히 가족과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깊은 유대를 유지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돕고 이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강한 책임감과 신념을 지닌 것도 중요한 특징입니다. 1946년생 개띠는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이 매우 강하며 절대로 가벼운 태도로 일을 처리하지 않습니다.
병화의 뜨거운 열정과 술토의 무게감이 결합되어 자신이 맡은 역할을 끝까지 수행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입니다. 이들은 조직이나 사회 속에서 맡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어려운 일이 주어져도 끝까지 해내려는 근성을 갖고 있습니다. 덕분에 어떤 일이든 신뢰를 받으며 중요한 일을 맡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실적인 감각과 문제 해결 능력도 뛰어난 편입니다. 술토는 현실 감각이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 실질적인 결과를 중시하는 성향을 형성하며 병화의 직관적인 사고력이 더해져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1946년생 개띠는 이상보다는 현실적인 측면을 고려하여 판단하는 경향이 강하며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능숙합니다. 따라서 문제 해결 능력이 탁월하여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할 줄 아는 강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면에서도 안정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개띠는 본래 재물 관리에 신중한 편이며 술토의 성향이 이를 더욱 강화하여 계획적인 재정 운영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병화의 추진력 덕분에 재물을 적극적으로 모으는 성향도 강하지만 무리한 투자는 지양하고 안전한 방식으로 자산을 늘려가는 경향이 강합니다. 특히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재정 계획을 세우는 능력이 뛰어나며 한번 계획을 세우면 철저하게 실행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학습을 중시하는 태도도 돋보입니다. 병화는 발전을 향한 강한 열망을 나타내며 술토는 꾸준함과 인내력을 의미합니다. 1946년생 개띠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꾸준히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집중합니다. 이들은 특정 분야에서 전문성을 쌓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며 학문적 연구나 기술 습득에도 높은 관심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꾸준한 성장과 발전을 이루어 나가는 성향이 강합니다. 정신적으로 강인하고 내면의 안정감을 유지하는 능력도 뛰어납니다. 술토의 단단한 기운은 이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강한 내면을 부여하며 병화의 밝은 에너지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태도를 형성합니다. 1946년생 개띠는 감정적으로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논리적인 사고를 유지하는 편입니다. 이러한 성향 덕분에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고 위기 상황에서도 냉정하게 대처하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뛰어난 것도 중요한 장점입니다. 개띠는 본래 현실 감각이 강한 띠이며 1946년생은 병화의 유연한 사고방식과 술토의 신중한 판단력이 결합되어 변화하는 환경에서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이 주어지더라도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방식으로 최적화해 나가는 능력이 뛰어나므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1946년생 개띠는 도덕성과 신뢰를 중시하는 성품, 강한 추진력과 책임감, 현실적인 문제 해결 능력과 재정관리 능력, 꾸준한 자기 개발과 강인한 정신력, 변화에 대한 뛰어난 적응력까지 다방면에서 장점을 갖춘 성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특성들을 바탕으로 안정적이고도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1946년생 개띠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